복잡하고 어려운 투자. 하지만 돌이켜보면 우리는 투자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365일 24시간 불규칙적으로 변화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잠들지 못하고 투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막막하지 않나요? 어느 순간부터 암호화폐 투자는 간편하고 믿을 수 있는 투자 방법으로 다가왔습니다. 하트넘버와 함께 했을 때부터 말이죠. 이제 하트넘버는 투자 생활을 간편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12자리 버튼으로 완성되는 간편한 투자. 하트 넘버 AI 로봇과 함께 블록체인 위에 믿을 수 있는 데이터들과 함께 불안하고 막막했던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투자 생활이 펼쳐집니다. 현명한 투자자를 위한 넘버원 플랫폼 하트 넘버.